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가족 건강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혹시 요즘 몸이 피곤하고 기운이 없어서 고민이신 분들 계시나요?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고 하루 종일 몸이 나른해서 정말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병원에 가자니 복잡하고 번거로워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우리 조상들이 예로부터 먹어온 좋은 식재료들을 찾아보게 되었어요. 오늘은 바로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보양식 재료인 인삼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만성 피로와 기력 저하로 고생하시는 분들, 면역력이 떨어져서 자주 감기에 걸리시는 분들, 그리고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아서 걱정이신 분들에게 인삼은 정말 좋은 해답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것도 올바르게 알고 드셔야겠죠? 오늘 끝까지 들어보시면 인삼을 어떻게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드실 수 있는지 모든 것을 알게 되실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입니다. 인삼을 드실 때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들. 좋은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조심해야 할 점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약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잖아요. 첫 번째로 조심하셔야 할 분들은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입니다. 인삼은 성질이 따뜻한 식재료예요. 그래서 평소에 얼굴이 자주 빨갛게 달아오르시거나 손발이 늘 뜨겁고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은 인삼을 많이 드시면 오히려 불편하실 수 있어요. 특히 감기로 열이 있으실 때나 몸에 염증이 있으실 때는 인삼 섭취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인삼의 사포닌 성분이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특히 수축기 혈압이 백팔십 이상으로 높으신 분들은 인삼 섭취를 피하시는 것이 안전해요. 혈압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도 인삼과 함께 드시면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에 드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위장이 약하신 분들입니다. 인삼을 공복에 드시거나 너무 많이 드시면 속이 불편하실 수 있어요. 특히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인삼의 각성 효과 때문에 저녁에 드시면 잠을 못 이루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인삼은 가급적 아침이나 오전 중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임신 중이시거나 수유 중이신 분들, 그리고 어린 아이들은 인삼 섭취를 피하시는 것이 안전해요. 또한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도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수술 이 주 전부터는 인삼 섭취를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인삼이 우리 몸에 주는 놀라운 효능들. 자, 그럼 이제 인삼의 좋은 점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정말 놀라운 효능들이 많이 있어요. 먼저 기력 회복과 피로 해소 효과입니다. 인삼의 가장 대표적인 성분인 사포닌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줘요. 특히 진세노사이드라고 불리는 인삼 특유의 사포닌은 백오십 종류가 넘게 발견되었는데 이 성분들이 우리 몸의 에너지 생산을 도와서 피로를 빠르게 회복시켜주고 활력을 되찾게 해줍니다. 아침에 일어나기 힘드시거나 오후만 되면 기운이 떨어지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아요. 두 번째는 면역력 강화 효과예요. 인삼의 사포닌 성분은 우리 몸의 면역 세포들을 활성화시켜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바이러스나 세균으로부터 몸을 보호해줘요. 환절기에 감기에 자주 걸리시거나 몸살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인삼을 꾸준히 드시면 확실히 감기에 덜 걸리게 되실 거예요. 세 번째는 뇌 기능 개선과 기억력 향상 효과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지죠? 인삼의 진세노사이드 성분은 뇌로 가는 혈류를 개선시키고 뇌세포를 보호해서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켜줘요. 농촌진흥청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인삼을 장기간 복용한 노인분들의 주의력이 향상되고 인지 능력 손상이 방지되었다고 해요. 네 번째는 혈액순환 개선 효과예요. 인삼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의 흐름을 좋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이나 어깨가 자주 결리시는 분들에게 특히 좋아요. 또한 혈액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려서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항산화 효과와 노화 방지 효과입니다. 인삼에는 사포닌뿐만 아니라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춰줘요. 여섯 번째는 스트레스 완화와 정신 건강 개선 효과입니다. 인삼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조절해서 정신적인 안정을 가져다줘요. 요즘 같은 시대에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은데 인삼이 마음의 평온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인삼 요리 다섯 가지. 이제 인삼을 어떻게 맛있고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지 요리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인삼 꿀차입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인삼 한 뿌리를 깨끗하게 씻어서 얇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유리병에 담고 꿀을 인삼이 잠길 정도로 부어주시면 돼요. 삼 일 정도 숙성시킨 후에 따뜻한 물에 한 스푼씩 타서 드시면 됩니다.
인삼의 쌉쌀한 맛이 꿀의 단맛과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어요. 두 번째는 인삼 닭죽이에요. 닭 한 마리에 인삼 이 뿌리, 찹쌀 반 컵을 준비하세요. 닭을 깨끗하게 손질한 후 인삼과 함께 물에 넣고 일 시간 정도 푹 끓여주세요. 닭이 부드러워지면 건져내서 살을 발라내고 국물에 찹쌀을 넣고 죽을 끓이면 됩니다. 마지막에 닭살을 다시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만든 인삼 닭죽은 영양만점 보양식이에요. 세 번째는 인삼 우유예요. 인삼 한 뿌리를 깨끗하게 씻어서 우유 이백 밀리리터와 함께 믹서에 갈아주세요. 꿀을 조금 넣으면 더 맛있어요. 이렇게 만든 인삼 우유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좋고 잠들기 전에 드시면 숙면에도 도움이 돼요. 네 번째는 인삼튀김입니다. 인삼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튀김옷을 입혀 바삭하게 튀겨주세요. 인삼의 쌉쌀한 맛과 바삭한 식감이 별미예요. 손님 접대용 안주로도 좋고 평소에 간식으로 드셔도 좋아요. 다섯 번째는 인삼정과예요. 인삼을 얇게 썰어서 끓는 물에 살짝 데친 후 설탕이나 꿀에 졸여주세요. 시간이 좀 걸리지만 만들어 두시면 오래 두고 드실 수 있어요. 차와 함께 드시면 정말 좋고 선물용으로도 훌륭해요. 인삼과 찰떡궁합인 음식들과 피해야 할 음식들. 인삼의 효능을 더욱 높이거나 부작용을 줄이려면 함께 먹는 음식도 중요해요. 먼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꿀입니다. 꿀과 인삼은 정말 완벽한 조합이에요. 꿀이 인삼의 쌉쌀한 맛을 부드럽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꿀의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인삼의 효능을 더욱 높여줘요. 특히 꿀의 항균 효과와 인삼의 면역력 강화 효과가 만나면 감기 예방에 탁월해요. 두 번째는 대추예요. 대추는 인삼의 열을 식혀주는 역할을 해서 인삼으로 인한 부작용을 줄여줘요. 그래서 삼계탕에도 인삼과 대추가 함께 들어가는 거예요. 세 번째는 닭고기입니다. 삼계탕이 대표적인 예죠. 닭고기의 단백질과 인삼의 사포닌이 만나면 영양 흡수율이 높아져요. 특히 닭고기는 성질이 약간 차가운 편이라서 인삼의 따뜻한 성질과 균형을 맞춰줘요. 네 번째는 생강이에요. 생강과 인삼을 함께 우려서 차로 드시면 몸을 따뜻하게 하는 효과가 배가 돼요. 특히 겨울철이나 몸이 차가우신 분들에게 좋아요. 이제 피해야 할 음식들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무입니다. 무는 기운을 내리는 성질이 있어서 기운을 북돋워주는 인삼의 효능을 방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인삼을 드시는 날에는 무김치나 무국 같은 걸 피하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 마늘이에요. 마늘도 무와 마찬가지로 인삼의 효능을 떨어뜨릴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들이에요. 커피, 녹차, 홍차 같은 걸 인삼과 함께 드시면 인삼의 약효가 떨어질 수 있어요. 인삼차를 드시기 전후 이 시간 정도는 카페인 음료를 피하시는 게 좋아요. 네 번째는 차가운 음식들이에요. 아이스크림, 냉면, 찬 음료수 같은 것들은 인삼의 따뜻한 성질을 상쇄시켜서 효능을 떨어뜨려요. 다섯 번째는 술입니다. 알코올과 인삼을 함께 드시면 혈압이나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까 피하시는 게 좋아요. 인삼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드시는 방법. 인삼을 어떻게 드셔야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섭취량입니다. 생인삼 기준으로 하루에 삼십육 그램 정도가 적당해요. 이건 작은 인삼 한 뿌리 정도 되는 양이에요. 처음 드시는 분들은 이보다 적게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보시고 점차 늘려가시면 돼요. 드시는 시간도 중요해요. 인삼은 아침이나 오전 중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각성 효과가 있어서 저녁에 드시면 잠을 못 이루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공복보다는 식사 삼십 분 후에 드시는 게 위장에 부담이 덜해요. 섭취 기간은 세 개월 정도를 한 주기로 보시면 돼요. 세 개월 드시고 한 개월 쉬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인삼을 고르실 때는 국산 인삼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우리나라 인삼이 사포닌 함량도 높고 품질도 우수해요. 보관할 때는 냉장고에 넣어두시되 습기가 차지 않도록 신문지에 싸서 보관하시면 돼요. 인삼을 드시기 전에 몸 상태를 체크해 보시는 것도 중요해요. 혈압이 높으시거나 당뇨가 있으시거나 다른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의사나 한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라요. 또한 인삼을 드시면서 몸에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시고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두통, 불면, 가슴 두근거림, 피부 발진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인삼이 체질에 맞지 않을 수 있어요. 마무리 말씀. 여러분, 오늘 긴 시간 동안 인삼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인삼은 정말 우리 조상들이 물려준 소중한 건강 자산이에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것도 올바르게 알고 드셔야 진짜 도움이 되겠죠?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잘 기억하셔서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인삼을 활용하시기 바라요. 특히 부작용이나 주의사항들은 꼭 지켜주시고 몸에 이상이 있으면 즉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병원에 가기 전에 우리 몸을 스스로 돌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피해서는 안 돼요. 인삼은 건강을 유지하고 증진하는 데 도움을 주는 보조적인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 항상 건강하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입니다.